자, jackfruit라는 오늘
이거.
이 과일을 오늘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벌레가 왜 이렇게 많아?
오!
와. 와! <laughs> 못 들어.
와!
아.
여보, 국물이 다 떨어지는데?
아. 근데 jackfruit 이게
다 썩는 거 아이가?
그러니까.
벌레야, 이거.
아, 원래 이게 jackfruit 다 익으면 벌레가 생겨요.
근데 여보, 우리 100% 안 좋아하는 사람이 없는데 여보, 이거 왜 가져온 거야?
<laughs> Jackfruit 내가 좋아해요. <laughs> Jackfruit 이제 내가 그 집수리를 해드렸는데 그분이 너무 고맙다고.
우리 집의 새 가족 메이메이를 소개합니다. 메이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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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이메이.
자, 장갑이 필요합니다.
개냥이.
그래서 자, 지금부터 한번 해볼까요, 여보? 자, 마당에 나무가 있는데 오, 이만한 게 열렸어요. 그래서 이제 클 때 이렇게 양파 주머니나 비닐봉지를 씌워놔야 벌레가 안 끼거든요.
근데 지금 왜 벌레가 많아요?
근데 이게 이제 다 익어서 이제 벌레를 먹는 거예요.
나비들이 출현했어.
와, 이게 한번, 와, 이게 뭐, 어우, 이게 얼마나 한 거야?
오! 너무 칼이 그냥 쉽게 들어가는데?
내 팔보다, 내 팔만한 거야, 팔만.
어우, 벌레들이 엄청 많아. 먹을 수 있는 거야, 이거?
오, 그리고 이게 미국에서는 이 jackfruit 콩을 이 씨를 삶아 먹더라고요.
어우, 너무 달달한가 봐. 나비가 앉았어요. 저 온갖 벌레들이 지금 난리가 났습니다, 지금. 달달한 냄새 때문에.
자, jackfruit를 이렇게 자르면, 아, 이렇게.
이거를 다 어떻게 하나하나 다.
그래서 이 안쪽에는 사실은, 안쪽에는 이거는 먹지를 않는 거고요. 요거를 이제 먹는 건데.
저는 사실 두리안은 좋아하는데 jackfruit는 싫어합니다.
근데 이게 jackfruit이 먹어본 사람들은 또 jackfruit를 좋아해요. 어우, 야.
근데 jackfruit이 지금 크기가 한 4분의 1만 하잖아, 원래가요.
아니, 원래는 큰 거 많아요, 큰 게.
근데 이렇게 큰 건 난 처음 보는 것 같아, 지금. 여기 벌도 붙고 파리도 붙고 난리가 났네.
이게 다니까,
지금 <laughs> 즉석에서 지금 jackfruit.
와, 그냥 정글의 법칙을 보는 기분이네요. 여기 배경을 정글로 바꿀 수만 있다면. 근데 여보 그거 알아? 여보 그 티셔츠 3일째 입고 있는 거 알아?
아니, 다른 거예요. 두 개 있잖아.
어제도 그거고 그제도 이거 같은데. 먹을 수 있는 거 맞아요?
뭐.
제가 이걸 찍고 있지만 여러분, 저는 저것을 절대 먹지 않을 것입니다.
<laughs> 아니, 왜 먹을 걸 안 먹어요?
야, 이 파리들이 여보. 이게 거의 김치와 비슷한 수준인가 봐요.
맞아.
김치를 이렇게 밖에다 열어놓으면 미친 듯이 파리가 꼬이거든요. 근데 지금 잭프루트에도 미친 듯이 지금 꼬이고 있어요. 거의 벌레를 찍는 수준인데 이거 나는. 최근 저희 남편이 농장에서 계란을 가져와서 우리 남편은 가끔 수박도 팔고 계란도 팔고 알리망어도 팔고, 어? 누가 보면 잡상인인 줄 알아. 그냥. <laughs> 와, 잭프루트이 모아지고 있긴 하네요. 이거 여보 약간 살짝 바닥에 던져줘봐. 얘네들이 먹는지. 메이메이한테 한 번만 던져줘봐요.
안 먹어.
잭프루트야, 잭프루트. 잭프루트 안 먹어? 안 먹네요. 고양이는 잭프루트를 먹지 않는다. 우리 그냥 앞으로는 여보 발골 시리즈로 나가야겠어요. 어? 돼지 잡고, 소 잡고, 잭프루트 잡고, 두리안 잡고, 파인애플도 한번 썰어볼래요, 여보? 아, 우리 남편 정글의 법칙에 보내야 되는데. 영상을 또 이것만 찍으면 재미없어 하실 수도 있으니까 이 정도로 컷하도록 하죠. 먹을 수 있는지 조금 먹어봐요, 여보. 괜찮은지. 괜찮아요? 다행입니다. 남편 입맛에 맞아서. 여기까지 잭프루트 통신원이었습니다.
Good.